세력을 이기는 개미 상따개미입니다. 자, 구월 삼일 목요일 삼 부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자, 삼 부에서는요, 신테카바이오 상따 매매에서요, 지금 홀딩 중이고요. 우수AMS, 예, 강력한 수익 낸 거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세력들은요, 이미 패턴을 다 만들어 놓은 상태에서요, 어떤 뉴스, 이상한 뉴스를 띄우고요, 준비하고 터트립니다. 그 패턴을 찾아야 됩니다. 우리는 그걸 찾아가지고요, 선취매를 하던가 아니면 그 전에 해야 되는데 이미 뉴스가 터트리면 뻥 날아가게 돼 있습니다. 자, 저도 공부하고요, 여러분도 공부하고, 자, 그 패턴이 나오기 전에, 상한가를 가기 전에, 자, 찾는 매매법 같이 연구해 보기로 하겠습니다. 자, 백 퍼센트 실전 매매고요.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자, 신테카바이오, 예, 신생주고요. 지금 일 년도 안 됐고 지금 벌써, 예, 바닥을 찍고 이제 고점까지 날아간, 예, 모습이 보입니다. 자, 어떤 패턴이에요? 자, 일봉상 종목 선정 어떻게 했는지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제가 항상 얘기했던 전고점, 전고점, 신고가 돌파 A 패턴. A 패턴이 뭐예요? 예. 자, 당일날 완전히, 어, 전고점을 신고가를, 예, 뚫어버리는 거를 A 패턴입니다. 즉 말하자면은, 자, B 패턴은 뭐예요? 자, 준비. 자, 전고가 딱 있으면 여기를, 예, 이렇게 이렇게 해서 여기를 살짝 여기를 딱 붙여요. 여기까지 붙여요. 근데 다음날 평, 요게 B 패턴이고요. 자, 이거는 뭐예요? A 패턴은 뭐예요? 예, 어떤 준비도 없다가 갑자기 전고점을 당일날 뚫어버립니다. 자, 이건 뭐예요? 거래량이 어마어마하게 붙죠. 예, 어, 거래량이 어마어마하게 막 크게 붙고요. 또 거래대금도 많이 터지고, 자, 고점을 강력하게 뚫어버린 거예요. 자, 이게 A 패턴입니다. 자, A 패턴. 자, 어, 상따개미 티비를 보시면요. 예, 광동제약 그 채널을 보시면요. 자, 여기 광동제약 A 패턴으로요. 전고돌파 신고가 A 패턴 광동제약도 먹었죠. 자, 당일 강력하게 날아가는 거. 요거 보시면요, 또 참조가 되실 겁니다. 자, 이렇게, 이렇게, 자, 전고점을 그날 강력하게 돌파해 주는 겁니다. 자, 기본적으로 상한가가 대, 가게 돼 있습니다. 이렇게 강하게 가는 건요. 그래서 잡지를 못합니다. 예, 잡고 가는 거는 중간중간에, 예, 그 흔적을 남겨주죠. 근데 이거는 바로 그냥 오전부터 날아가서 상한가를 만들어 버립니다. 자, 이런 거는, 예, 그래서 상따 매매를 해야 되는 겁니다. 자, 제가 상따 매매 어렵다고 했습니까? 예, 어렵지가 않습니다. 항상, 예, 원칙이 있고요. 그 다음에 이유가 있는 상따 매매를 하셔야지만, 예, 성공할 수 있는 겁니다. 자, 자, 그럼 A 패턴 아까도 봤듯이 한번 보겠습니다. 자, 뭐, 자, 지금 이것도 지금 신테카도 이제 여기로 이제 넘어가겠습니다. 아, 이거는 잠깐만요. 이게 잠깐만요. 패턴이네요. 죄송합니다. 자, 여기 이제 A 패턴, A 패턴에 이제 여기다 신테카도 같이, 아, 이건 백일 선이 넘어가네요. 아, 여기 있네요. 자, 백이십, 백이십일 선을요, 이제 장기 이평선을 이렇게 고점에서 갑자기 떨어집니다. 그러고 나서 여기를 이렇게 지지를 해줘요. 지지를 해주고 갑자기 여기 붙이는 것도 아니고요. 붙이는 것도 아니고 이렇게 바닥을 만들어주다가 지지를 해주다가 갑자기 오늘 뻥 날아가면 이걸 어떻게 잡습니까? 이걸 어디서 선취매를 해요? 여기서 선취매를 해요? 자, 이건 말이 안 되는 거죠. 이렇게 뭐 박스를 암만 구-, 굴려도 이거 만약에 여기서 이렇게 떨어지면 어때요? 절대 이런 짓은 하지 말라. 자, 차라리 당일날 이렇게 뻥 뚫어주면은 이때 매수를 해라. 예. 자, 이런 패턴이 준비되어 있으면요. 자, 여기를 뭔가 지지해준다. 그러면 선취매하지 마시고요. 자, 돌파해줄 때 충분히 해주면 어떤 현상이 일어나요? 자, 다날 한번 보겠습니다. 다날 당일날 이렇게 전고점을 강력하게 예, 이천이백을 터뜨리고 이렇게 딱 나가고, 아, 윗꼬리를 달았네요. 예. 강력하지만 예, 매물이 많았나요? 근데 다음날 어떻게 했어요? 뿅! 야, 십구 퍼센트. 아, 좋아. 근데 다음날 뿅! 아. 자, 이렇게 뿅뿅뿅을 날아갑니다. 자, 이것도 백이십 선을 이렇게 지지고 날아가죠. 자, 또 뭐가 있어요? 제이씨엔 시스템. 자, 이것도 자, 보십시오. 자, 여기가 이제 백이십 선이 파란색입니다. 자, 여기도 이 박스를 그리면서 자, 뚫을 것 같은 다시 떨어지죠. 그럼 여기를 그래도 지지를 해줍니다. 그리고 다시 올라갑니다. 근데 갑자기 여기서 양봉을 터뜨리고, 자, 이거 누가 생각을 했겠어요? 이렇게 양봉을 뚫냐. 근데 이거는 알고 보니까 당연히 여기 있는, 어, 박스로 같이 매수했던 개인들을 여기서 다 떨궈버리는 겁니다. 자, 이렇게 한번 돌파기를 하면서, 예. 자, 이렇게 골을 실현을 주죠. 실현. 예. 이걸 골짜기라고 하죠. 예. 골을 주고, 예, 실현을 주면은 바로 이렇게 날아가는 겁니다. 그러면 이때 따라붙어야죠. 이때 따라붙어야죠. 그러면은, 어? 뭐야? 음봉이 나와버리네, 이거. 아, 여기 따라붙었는데? 아, 이거 잘못했나? 야, 이틀 조정 주고 이십사 퍼센트가 나갑니다. 자, 어쨌든 일봉으로 제가 접근하, 접근하라고 했으면 당연히 여기서 추가 매수가 더 나와도 되죠. Thank you죠. 예. 그러면 다음날 뿅! 예. 더 갈 수가 있는 거죠. 또 있나요? 아, 좀 더 갔죠. 자, 이렇게 이거는 뭔가 매물이 있었을 겁니다. 아, 여기가 그래도 강력하게, 예, 뭔가 저항점이 있었네요.
자, 이렇게 이제 두산중공업은 백이십 선이 아니고 이제 이십일 선을 타고 이렇게 올라가는 거예요. 뿅 가면 이렇게. 이게 A 패턴입니다. 자, 근데 이런 거 쉽게 잡을 수 있나요? 예, 못 잡습니다. 절대 못 잡습니다. 자, 그래서 신테카바이오. 자, 오늘 분봉상으로 어떻게 매매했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자, 아유, 이게 뭐예요? 오전에 이렇게 날아가 버리는데 어떻게 잡습니까? 그냥 쭉 타고 올라갔네요. 예. 하지만 제가 상한가, 상따를 하는 매매 방법, 예, 가르쳐줬죠. 첫 번째가, 예, 상한가를 따먹는 매매. 상한가를 따먹는 게 뭐예요? 자, 여기서, 예, 거의 올라갈 때쯤에 이렇게 여기서 매수해가지고요. 상한가 되면 여기서 딱 팔아버리는 거예요. 상한가를 딱 따먹는 매매. 그 다음에 상한가를 기다리는 매매가 뭐예요? 자, 이렇게 아예 상한가에 갑니다. 그리고 나서 어, 투매가 나옵니다. 자, 이거를 예, 기다립니다. 기다리는 마음으로. 그래서 여기서 매수해서 다시 상한가를 말을 때 예, 결정을 해야 되는 거죠. 파느냐 마느냐. 예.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는 아예 정석으로 자기가 선취매를 해서 들고 갔더니 바로 오리지널 상한가 나옵니다. 자, 이거는 일일 일상이라고 하는 거죠. 예. 일일 일강이 아니고 일상입니다. 자, 그래서 어저께 오늘 갑자기 상한가를 딱 갔죠. 상한가를 딱 가서 갑자기 아, 너무 아쉬웠습니다. 이거 너무 아쉬웠는데 바로 갑자기 여기서 딱 풀립니다. 오, 좋아. 자, 여기서, 어, 여기서 잡았나요? 아, 여기서 못 잡았네. 딱, 아, 여기서도 못 잡았어요? 어, 어디서 잡았지? 아, 여기서, 여기서 양봉을, 예, 꺾어주면서 여기서 딱 잡았습니다. 자, 근거가 있죠. 항상 상한가에 가면, 예, 근거가 있죠. 자, 상한가가 풀렸는데 처음에, 아, 처음, 이건 처음이 아니고요. 잠깐만요. 예, 처음에 한국투자에서, 한국투자에서 이렇게 이십오만 주를 딱 매수를 합니다. 자, 한국투자에서. 아, 이쁘죠? 예. 매수를 딱 하고, 아, 케이비에서 많이 팔았네요. 근데 갑자기 아홉 시 삼십 분에 또 삼성하고, 예, 여기 주최에서 같이 들어옵니다. 그러면서 상한가가 많아지고, 자, 아홉 시 삼십 분이면, 뭐, 뭐, 아니죠? 여기가? 아, 자, 보시죠. 이제 상한가가 여기 삼십 분. 예, 여기죠? 여기, 여기, 여기. 아, 좋습니다. 자, 우선 매수 주체는 있었고요. 예, 매수 주체는, 예, 아까 전에 어디에요? 여기 있죠? 한국투자증권에서 한국투자증권에서 이렇게 예, 이십오만 주를 매수하고요. 자, 삼성에서 갑자기 매수 물량이 들어온 겁니다. 아, 그래요. 보니까 맞죠? 똑같죠? 똑같죠? 요 창구에서 여기서 이렇게 눌러, 눌러줄 때 삼성에서 같이 들어온 겁니다. 자, 이러니까 한번 상한가에 밀어보겠죠. 자, 뉴스가 뭐가 떴습니까? 자, 얘네들이 패턴을 만들고 어떤 뉴스를 띄웠나요? 자, 보십시오. 자, 신테카바이오, 뭐 에이아이 기반으로 해서 코로나 치료제 후보 물질, 뭐 동물 실험, 뭐 하, 이거 다 필요 없습니다. 결국은 얘네들이 상한가를 보내려고요. 자, 뭐 코로나 치료제 물질 효과 확인. 자, 이거는 예, 상한가에 보탬이 되라고 뉴스를 띄우는 겁니다. 자, 이미 다 만들어 놓고요. 뉴스를 띄우는 겁니다. 그래서 그 패턴을 찾자는 얘기입니다. 자, 그래서 여기서 매수를 딱 했죠. 자, 자, 이제 기도합니다. 예, 무조건 상한가 가야 돼요. 아, 예, 예, 이게 뭐예요? 상한가를 따먹는 매매. 자, 그냥 상한가를 그냥 딱 따먹는 거예요. 그냥 이렇게. 자, 절반 정도 정리를 하고요. 자, 상한가가 풀릴까요? 안 풀릴까요? 자, 자, 이게 사 퍼센트입니다. 지금 이 봉이 올라간 게. 그러니까 지금 수익 난 게 오 퍼센트 정도는 돼요. 왜냐하면 호가가 이건 오십 원짜리라요. 자, 사 퍼센트 수익 이상 났습니다. 오, 오 퍼센트 이상 수익이 났고요. 자, 보십시오. 이제 여기서 자, 상한가를 밀어보니까 갑자기 또 누가 들어왔어요? 어, 이거 뭐야? 예, 교보. 교보에서 아홉 시 사십팔 분 상한가 딱 들어갈 때, 야, 얘는 그냥 같이 그냥 참여해주네. 자, 얘도 같은 창고가 되는 거죠. 아니, 아무렇게나만 매수하는 게 아니라고요. 이렇게 수급도 봐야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저기 매수 주체도 봐야 되고 다 그렇게 해서 하는 거지. 뭐 제가 뭐 용가리 통뼈입니까? 그냥 여기서 매수하고 막 사버리게요. 다 보고서 주체가 들어와 있기 때문에 아, 한 번쯤은 걔네들하고 같이 들어가 보자. 왜 걔네들도 상따를 하는데 왜 나는 상따를 못하냐. 그런 식으로 들어가는 거죠. 그러면 걔네들은 바로 다음날 수익 실현하고 나가는 거예요. 똑같이. 예. 그게 상따 매매입니다. 자, 상따 매매 뭐, 나쁘다고 하는 사람들, 예, 아, 볼 필요 없어요. 근데 이거는 뭐예요? 상따 매매는 먹으면 대박. 예. 이러면은 수수. 어, 이러도 뭐, 그러니까 열 번에 한 두 번 정도 실패하고요. 한 여덟 번 정도 성공하면요. 이 수익이 장난이 아닙니다. 예.
그리고 상한가를 간 종목들은요, 반드시 빠져나올 공간이 있습니다. 그거는 뭐예요? 자, 정배열에서만 하십시오. 정배열. 예, 정배열. 자, 빠져나올 수 있는 거는 이 정배열에서만 빠져나올 수가 있습니다. 역배열에서 뜬금포 아니면 거래대금도 적고 아무 이유. 자, 이거 천사백억 터졌잖아요. 이유 없는 상한가는 필요가 없다. 이슈가 있는. 자, 코로나 물질 좋잖아요. 예. 자, 그런 식으로 상따를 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안착을 하고, 예, 아, 끝까지 문을 닫았죠. 어우, 대단합니다. 예, 이게 강력한 상한가죠. 자, 아, 이거 보십시오. 이거 보십시오. 사십구만 주 그냥 통으로 누가 걸어놨죠. 예. 이게 빠지지 않는 이상은 안 풀리죠. 예, 뭐 시간에도 안 빠지고. 아, 내일 한번 보고요. 그냥 정리하겠습니다. 깔끔하죠. 예. 자, 두 번째 종목 우수 에이엠에스입니다. 자, 우수 AMS. 아, 자, 이거는 자, 전기차 수요차 관련주죠. 자, 여기는 이, 이 패턴이 나왔죠. 자, 일봉상의 기준으로서 자, 여기 이상한 음봉이 있죠. 음봉. 이거 음봉. 갑자기 갭을 띄우고요. 쭉 밀어버리죠. 예. 이게 뭐예요? C 패턴이라고 있습니다. C 패턴. 자, 음파매매 C 패턴. 자, 왜 갑자기 이렇게 띄우고 갑자기 음봉을 쫙 밀어버리냐. 예? 세력들은. 그러고 나서 여기를 안 깨죠. 여기 밑을. 밀스를 안 깨고 위에서만 주가가 흔들립니다. 자, 이유가 뭐예요? 이 매물 때문이죠. 이 매물. 이 매물이 너무 많아서요. 이렇게 띄우고 밀어버리잖아요. 그러면 얘네들이 또 던져요. 여기서 판 사람도 있지만 여기 끝까지 버틴 사람들도 다시 던집니다. 그래서 기나긴 또 횡보를 합니다. 그러면은 지쳐서 다 던지게 돼요. 그리고 나서 여기를 제가 얘기했죠. C 패턴에서 여기를 뚫어주면은 자, 추가 상승이 있겠다. 자, 그럼 여기 밑에서는 절대 쳐다보시면 안 됩니다. 매수하시, 자, 이제 올라왔죠? 아이고야! 뭐야, 이게? 야, 여기서만 샀어도 또 대박이었는데. 아, 어쨌든 이렇게 강력하게 뚫어주는 걸 보고서 이제는 이제 매매를 해도 된다. 준비를 해야 된다는 거죠. 이렇게 완전 C 패턴을 뚫어버렸죠. 예. 순식간에 뚫어버리는 거죠. 십오 퍼센트. 예. 그 다음에 다음날 어떻게 해서, 자, 아, 역시 꿀도지. 자, 이게 무슨 패턴이에요? 예, 꿀도지 패턴. 자, 정배열. 세 가지 이상 이평선이 정배열이 되어야 됩니다. 역배열은 안 됩니다. 역배열은 좀 약할 수 있습니다. 안 되는 게 아니고 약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빠져나올 수가 없습니다. 거기서는 역배열선 잘못 들어가면 빠져나올 수가 없습니다. 자, 정배열이 돼야 되고요. 자, 오일선을 쫙 위로 이렇게 받치고 있어야 되고요. <clears throat> 예, 도지선이 이렇게 나오면 좋습니다. 그러면 다음날 어떻게 돼요? 아, 예, 나왔죠? 몇 퍼센트예요? 예, 구 퍼센트? 다음날 또, 자, 이런 게 나오는 겁니다. 자, 그러면은 저는 어디서 매수했을까요? 예.
자, 이거는 이제 스윙 개념으로 접근을 했는데, 자, 여기서 산 하나 만들죠. 그 다음에 또 선을 만듭니다. 그러고 나서 여기서 도지 패턴이 나오죠. 아까 얘기했듯이, 예, 도지 패턴이 나옵니다. 자, 여기서 물량이 한번 들어왔고요. 자, 도지 패턴이 나왔다. 그래서 제가 여기 선을 넘을 때, 선을 넘을 때 여기서 매수를 했습니다. 자, 어디서 매수했어요? 자, 어, 근거가 있어야 되죠. 어디서 매수했는지. 자, 어디서? 네, 여기서. 자, 보십시오. 여기, 여기. 도지도 위에 뚫어주고요. 도지 부분도. 자, 여기, 어, 그, 기준봉에, 예, 고점도 뚫어주는 패턴. 아, 좋죠. 여기서 딱 뚫어주자마자, 근데 약간 고점이죠. 약간 고점이죠. 좀 아주 높은 고점은 아닌데, 자, 조정을 주면은 여기서 더 이제 모아갈 생각으로, 예, 준비를 하고 있었습니다. 근데 제가 사면 항상 어떻게 돼요? 아, 뭐 사면 날라가. 어? 그래서 여기서, 예, 오천오백 원쯤에서, 예, 예, 우선 물량을 정리합니다. 아니, 이게 그 제가 의도한 대로 안 가고 좀 더 이렇게 줄여서 여기까지가 제가 오천 원 밑에까지는 매수를 해가지고 가려고 했습니다. 예. 근데 갑자기 여기서 그냥 좀 이런 건 마음에 안 듭니다. 이게 바로 뚫으려는 모습이 아니기 때문에 여기서 그냥 정리를 합니다. 그리고 나서 어떻게 했어요? 여기서 딱 정리를 했죠. 그랬더니 음봉, 오! 그래서 이게 이제 이 종목은 이제 우선 좀 안 봤죠. 예, 안 보고 나서 딱 여기서 이제 바닥을 지지해 줍니다. 어, 이거 끝까지 보니까, 어, 어떻게 해요? 자, 이렇게 뭔가 바닥을 지지해 주는 모습이 왜요? 자, 여기 있는 십자 도지를 지지해 주는 겁니다. 좋죠? 그래서 제가 어떻게 이거를 시간의 종가로 삽니다. 아, 예, 아이고. 자, 여기서 그냥 일부를 다 정리해 버리고요. 정리해 버리고 이제 여기서 시간의 종가로 들어갔습니다. 자, 들어갔는데 다음날 이제 오늘이죠. 오늘. 오늘 공략이 어떻게 돼요? 쭉 이렇게 어, 계속 끊임없이 올라가면서, 아, 떨어지나? 아, 지루하죠, 이렇게. 뭐 올라가면 올라갔듯이 떨어지면 떨어지듯이 가야 되는데 또 한번 쌍봉을 만들고 떨어집니다. 그래서 어떻게 정리해요? 예, 여기서 정리를 합니다. 예, 수익 실현을 했죠. 이렇게 나오고 여기서 정리해주고. 자, 일부, 일부 물량만 정리를 했습니다. 자, 여기서 시간을 여기서 샀고요. 자, 일부 물량만 정리하고 기다렸더니, 아, 여기까지. 일 차 브이아이까지. 딱. 자, 보십시오. 십, 어, 오천팔백구십 원이죠.
자, 오천팔백삼십 원에 딱 걸어놨습니다. 걸어놨더니 딱 매도가 되는 거죠. 그래서 이게 딱 여기에 여기다가 걸어놨는데 갭을 이렇게 띄우고 나서 딱 이거 보십시오. 세력은 그 위로 딱 위로 팔고서 그냥 바로 죽어버려. 자, 어쨌든 꿀도지 패턴으로 한번 슈팅을 받았는데, 자, 이틀 동안 계속 날아간 거죠. 이것도 괜찮습니다. 자, 꿀도지 패턴 기준봉 뒤에 예, 도지 패턴. 이것도요, 저 여러분들 구독자님들이 여러분들이 이제 매매를 하셨는데 한 번 했다고 수익 안 난다고 포기하시면 안 됩니다. 계속 꾸준히 데이터를 축적해 나가시면, 자, 이럴 때 샀더니 어, 또 떨어지고, 이럴 때 샀더니 올라가고, 자, 그것을 계속 예, 정립을 해 나가야지만, 아, 이제는 이 패턴이 무조건 가겠다. 예, 이런 식으로 날아갑니다. 자, 여기서 봤을 때 우수 에이엠에스를 봤을 때 뭐가 제일 큰 문제, 뭐야, 장점이었어요? 자, 이 십자 도지를, 예, 여기 십자 도지거든요. 여기를 주는 거죠. 뚫고서. 이게 키포인트입니다. 예. 포인트 여기 밑으로 떨어지면 절대 안 돼요. 그러니까 기준을 정해야 돼요. 아예 그냥 여기보다 떨어지면은 그냥 아예 그냥 손절해버리고, 위로 올라가면 그냥 기다리는 거예요. 기다리면 날아간다. 자, 그런 본인만의 매매 기준. 예, 그걸 가지면요, 충분히 열 번 매매하고 한 번 잃을 수 있다는 건데, 열 번을 매매 안 합니다. 이거 내가 걔가 계속 누구한테 얘기를 해줘도요, 이것만 안 하고요, 딴 걸 해요. 그러니까 딴 데서 두들겨 맞고 갑자기 이거 하려니까 또 이걸 두들겨 맞는 거예요. 자, 한 가지만 계속 한번 연구해 보십시오. 충분히 수익 가능합니다. 자, 다 왔습니다. 다 왔어요. 어휴, 고생하셨고요. 오늘 하루 다 고생하셨고요. 오늘도 백 퍼센트 수익 나는 거. 예. 예, 오늘도 손실 없이 수익 났고요. 자, 지금 뭐 갖고 있는 거 이제 빅텍, 빅텍 이제 계속 모아가고 있죠. 지금. 예, 여기서, 여기서 사고, 여기도 사고. 계속 아직 홀딩 중입니다. 이거는 아직 홀딩 중이고요. 예, 계속. 어, 예, 그 다음에 이제 제노, 제노 포커스. 이제 요거가 이제 손실이죠. 예, 이거 상따 매매를 했는데, 자, 보십시오. 지금 여기를 지지해주고 있습니다. 아직까지. 자, 이제 구간까지 거의 다 왔는데, 이거는 내일도 반응이 없다 그러면 그냥 정리를 하겠습니다. 예. 그렇게 뭐 또 많이 손실 본 것도 아니고요. 예. 자, 이렇게 이게 한번 나올 때가 됐는데 자꾸 뭔가를 뭐 미루고 있다 그러면은 또 불안해지죠. 그다음 심리가. 자, 여기 전구에 부딪혀가지고, 자, 제가 표시한 거 있죠. 이렇게 파란색으로 표시된 것들은 이제 손절이나 이제 약간 약, 약손절로 이렇게 표시되는 겁니다. 예. 자, 오늘도 백 퍼센트 성공률 유지하면서, 자, 우리의 외침, 우리의 구호, 세력한테 절대 지지 말자. 자, 세력은 이겨! 우리가 이겨서 승리하는 그날까지 자, 상따개미가 책임지겠습니다. 감사합니다.